안녕하세요. 날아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더 뉴 카니발 리무진 7인승 디젤 되겠습니다. 총 4대 준비했고요. 가성비 좋은 가장 최저가 1570만원부터 2080만원까지 4대 준비해봤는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기아 더 뉴 카니발 리무진 7인승 디젤, 웬만하면 세이프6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보통 국토부에서 지정한 게 1개월에 2000km 성능 보증인데 굉장히 비싼 엔진 미션 주요 부품 위주로 보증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좋지만, 이렇게 세이프6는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하면서 보증 항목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판매하는 저희들까지도 안심하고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세이프6 정말 좋은 제도이고요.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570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19년 각자 12만 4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적당한 편이고요. 검정색입니다. 3월 31일에 입고된 차량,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정말 좋고요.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까지거나 좀 약간의 변색은 있지만 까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이 관리 잘 된 편입니다. 2열 공간이 이 7인승 차량의 장점이죠. 2인승 종아리 받침까지도 올라오고 시트가 앞뒤 좌우로 움직이기 때문에 시트 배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 시트를 가장 앞으로 밀어버리고 뒤에 트렁크 공간 3열은 폴딩이 되어 있어서 자체적으로 이 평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낚시, 캠핑, 낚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즘 기아 카니발, 올뉴 카니발, 더 뉴 카니발은 가성비로 7인승 모델이 9인승보다 더 인기가 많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저용으로 많이 활용하시기 때문이죠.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골격 먹지 않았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고요. 라디에이터 서포트까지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 부품만 새 걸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딱히 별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7인승 디젤 VIP 세이프6 가입되어 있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역시도 세이프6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1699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19년 각자 16만 2천 킬로. 미색 흰색 차량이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인기가 가장 많은 흰색 차량 6월 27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방 센터 fascia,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넓고 광활한 정말 편안한 공간 되겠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Auto sliding door 그리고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승객 또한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 느낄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차체 자체가 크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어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옵션 굉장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 이 뒤에 공간이 적재함으로 짐을 실으셔도 되고요. 낚시나 캠핑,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의자를 앞으로 쭉 밀어버리시고 이 부분에서 차박, 낚시, 캠핑, 낙캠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7인승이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가성비 세컨카로 낙캠을 즐기시기 위해서 물론 패밀리카 용도로 나왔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운행하셔도 정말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특이사항 내차 피해 이력 없고 정비 이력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세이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세이프6 가입되어 있는 차량 위주로 엄선했고요. 보험 이력 0원입니다. 1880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19년 각자, 14만 9천 킬로, 검정색이고 6월 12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시트 변색도 많이 없고요. 오염되거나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시트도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좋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어서 동승객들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그리고 적재함 공간, 뒤에 3열 공간은 이렇게 폴딩이 돼버리면 이렇게 평탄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앞좌석 쭉 밀어버리고 자충 매트 같은 거 하나 깔면은 차박 정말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말 카니발의 장점이고 지금 7인승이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그리고 미끄럼 방지까지 옵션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walk-in 시트에 auto sliding door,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역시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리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7인승 디젤 프레지던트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한 셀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2080만원, 18년 최초 등록 19년 각자 13만 2천 킬로 흰색 차량 5월 7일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외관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뒤에 3열 폴딩시킨 평탄화 공간 되겠습니다. 2열 독립시트, 종아리 바지 올라오고 시트가 앞뒤 좌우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관리 정말 잘 된 편이고요. 핸들 컨디션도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정말 좋고요. 천장 모니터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동승객들 장거리 이동할 때 지루함 없이 이동할 수 있는 굉장한 장점이 되겠습니다. 물론 듀얼 선루프도 시원한 개방감도 줄 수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시인성 좋은 계기판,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도 정말 많이 남아있고요. Around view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정말 좋습니다.
엔진룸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밀리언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매입 대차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